땡지씨, 지금 어디 가는데요?
네. 저희 유니버셜 스튜디오 갑니다. 예, 지금 아침 8시거든요. 원래 이쯤에 유니버셜 스튜디오 안에 도착을 했어야 되는데 저희가 조금 늦었어요. 심지어 지하철 하나를 보냈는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, 지금. 그 익스프레스권을 다들 사가시던데 저희가 그걸 일부러 안 사서 가거든요. 첫 번째로 찾고 계시는 닌텐도 월드를 갈 수 있는지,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기구들도 또 타볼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익스프레스 없이 한번 오늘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사람이 <laughs> 디즈니랜드보다 더 많은 것 같아.
어,
그치? 아, 익스프레스권 없이 뭐 탈 수 있겠어? 하나에 막 3시간 걸릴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저희가 해리포터랑 닌텐도 월드랑 그리고 다이노서든가 그 약간 롤러코스터를 무조건 타고 싶어가지고 그 세 개를 목표로 잡았는데 지금 이 상태로 봐서는 탈 수 있겠나 싶거든요. 지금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촘촘걸음으로 가고 있어요. 저 사람들 달리는 거 봐.
뛴다, 뛴다, 큰일 났다.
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일단 혹시 모르니까 저희가 그때 디즈니에서 미리 표를 끊어놨었잖아요. 집에 가는 표를. 오늘도 마찬가지로 집으로 가는 열차를 미리 끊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발걸음이 엄청 저희 빠릅니다. <laughs>
왜냐면 오픈런 아니면 못한다고 들었거든.
맞아.
일단은 지금 발에 불이 나게
티켓을 꺼내놓겠습니다. 8시 반 오픈인데 8시 정도에 오픈을 미리 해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롤러코스터 타고 있는 사람들은 완전 일찍 온 사람도 있죠. 막 7시 반쯤부터 아마 와가지고 기다렸다가 바로 타신 분들 같아요. 어딘지 몰라.
뛰면 뛸수록 지금 100명씩 지치고 있어.
100명? 100명 제쳤고
아, 200명.
200명. <laughs> 이거 나 발권했는데?
아?
발권했어.
아, 그래? 헐.
12시 40분에 1시 40분.
에?
슈퍼 닌텐도 헤드.
그럼 굳이 일로 안 가도 되는 거 아니야, 그럼 우리?
잠깐만. 일단 됐어, <laughs> 나는.
어?
얼떨결에? 아니, 이게 어떻게 했냐면요. 이 앱에 들어가서 이 area 입장 적립권 추천권 있죠? 여기에 들어가가지고 이 적립권 발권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한 다음에 옆에 슈퍼 닌텐도 월드를 클릭을 합니다. 이렇게 뭐 다음 다음 떠가지고 누르면은 됐거든요?
그러면 잘 됐다. 일단 해리포터도 조져, 그러면은.
그래?
일단 버터 맥주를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지금 줄이 짧아요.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원래 이것도 1시간 정도 기다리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. 버터비어 사진을 찍어야겠죠? 맛있다. 버블티. 버블티 그 시럽 있죠? 그 맛이에요. 근데 위에 그 공차 버블 폼 올라간 그 맛이거든? 귀여워. 맛있다. 맛있는데?
맛있긴 한데 7,000원의 값은 아니네.
한 번 먹어본 걸로 만족.
자, 이제 웨이팅의 시작입니다.
네. 여기 앱스토어 들어가가지고 유니버셜 스튜디오라고 하면은 바로 맨 앞에 나와 있어요. 그냥 아무거나 상관없이 그냥 받으면은 한글로 번역이 가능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번역이 되고요. 이렇게 보면은 대기 시간 쇼 스케줄 이런 게 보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대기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와, 오늘 사람이 진짜 많긴 한가 봐요. 뭘 기다려도 거의 50분, 55분, 65분?
이제 호그와트 입성.
익스프레스를 사는 이유가 이 시간들을 다 돈 주고 사는 거죠. 어떻게 보면은. 그래서 시간이 없으신 분들, 이렇게 기다리기 지루하신 분들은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가격이 많이 비싸가지고 입장료까지 포함하면 거의 인당 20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. 거의 하나 사려면 이게 한 3, 4만 원 하는 거야. 거의.
아예.
짐을 맡겨야 되나 봐요. 빨리 타도록 하겠습니다. 맞아. 이거였지. 이 퀄리티였지.
좀 땅을 좀 밟으니까 멀미가 좀 덜하네.
일단 의자가 막 그게 막 움직이고, 그리고 입체적으로 막 뭐가 튀어나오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영상 자체가 일단 4D여가지고 해리포터 영화 보신 분들 알겠지만 무슨 볼 가지고 막 잡는 거 있죠?
퀴디치.
키디치?
뭐 다 좋은데 지금 버터맥주가 올라올 것 같아.
<laughs> 아, 진짜?
버터맥주 먹고 타지 마세요.
네. <laughs>
아무튼 잘 만들었네, 되게.
진짜 잘 만들었네. 아, 디즈니랑 좀 다르게 조금 뭔가 그래도 스릴감이 있다.
그거 잘 어울리네.
진짜? <laughs> 잘 안 먹히나 봐.
아.
오! <laughs> 드디어 돼서. <laughs> 오, 됐다, 여기도. 오.
가자 이제 두 개 다 봤다.
이제 속이 시원하네.
어우, 속이 시원하네. 한 3분을 기다렸네요. 저희 보려고 저거.
아, 근데 어디든 지금 3시간이라고? 뭘 타도?
물 타도 3시간.
아, 미쳤네. 디즈니는 양반이었네.
양반이었네. 90분 아무것도 아니었네. 귀여운데?
더 귀여운 게 있을 것 같아. 스누피가 그나마 좀 귀여운 애들.
스누피.
아, 이렇게 귀엽다.
이게 왜냐면 다리를 이렇게, 이거를, 귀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.
베레모가 잘 어울린다.
이게 뭐, 이거야. 너무 귀여워. 이거 지금 핫도그 먹으려고 하는 줄이거든요? 여기서부터 쭉. 진짜 못 깨어나도 힘들겠어. 일단 저희는 지금 그 주라기 월드로 갑니다. 우와, 진짜 같아.
아, 왼발 오른발 같이 움직이는 거 보니까 뭔가 사람이네. <laughs>
두 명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이게 닭다리 먹는 줄이야. 이거 한 30분 걸리겠는데 닭다리 먹으려면?
<laughs> 사실 유독 비싼 데가 이유가 있었네.
그러네.
이런 것도 다 줄 서야 되는데 놀이기구까지 줄 서려고 하면 진짜 힘들어가지고 지치지. 이게 익스프레스 티켓을 구매를 하고 싶어도 일주일 전에는 구매가 안 되고 거의 막 한 3주, 한 달 전에 미리 예매를 해놔야 돼가지고 저희는 좀 피기 때문에 더 구매하기가 어려웠습니다.
아, 이 제이들만 여행할 수 있는 이 더러운 세상. <laughs> 피에게도 인권을 달라.
오, 맛있네. 머스타드 찍어 먹고 싶다.
그래?
맛있어 근데.
아, 배고파서 그런지 맛은 있구만.
비주얼 때문에 먹는 것 같아.
맞아.
아, 이게 뭐야?
이거를 사면은 안에서 뭐 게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격이 좀 많이 비싸더라고.
게임을 하는 거지.
하나에 팔찌 하나에 4만 원.
42,000원?
그래서 그냥 안 살라고.
자, 아무튼 이제 시작입니다. 슈퍼마리오. 자, 닌텐도 월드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과연. 와.
내가 보여줄게, 예시로.
띄워줘.
찌! 삐롱! 뭔 소리 나지?
띠링, 띠링, 띠링. 자막으로 달아줬어.
<laughs> 돈을 벌고 있는 거예요, 저희는. 남들은 돈을 쓰고 있을 때 저희는 지금 한 시간에 거의 10,000원씩 벌고 있는 거라고요.
쓰고 싶어, 근데. 개 피곤해.
이런 걸 쓰고 지금 이런 곳에 왔습니다. 한번 가볼까요? 네, 한번 가볼게요. 여러분 어떨지.
아, 2시간이 너무 허무한데?
허무해요. 아니, 왜냐면은 너무 시시해.
내 시간 돌리도.
너무 유치하다고 해야 되나?
여기, 저기.
오, 진짜 귀엽네.
매달려서가.
오, 갔어.
와, 여러분, 저희 이제 드디어 3시간 만에 여기 올라왔고요. 짐은 아무것도 주머니에 든 게 없는 상태에서 이걸 타야 돼가지고 바구니 같은 걸 주세요. 그래서 거기에다가 짐을 다 넣었고 이제 저희는 정말 타러 진짜 거의 고지가 눈앞입니다.
진짜 4시간.
네, 거의. 그래서 이제 정말 탑니다. 행복합니다.
집 갈 생각에 행복해.
집 갈 생각에 너무 행복해. 나 이거 <laughs> 타는 게 지금 행복한 게 아니라 집 가는 게 행복해.
이거 탈 생각에 행복해.
<laughs> 일단은 너무 스릴이 있는데 시간이 너무 거의 한 3분?
아, 3분이 뭐야. 내 체감상으로는 한 1분?
나도 진짜 너무 짧았어. 뒤로도 가고 옆으로도 막 이렇게 돌리고 막 이래요. 그래서 그거는 좀 새로웠어.
아, 나는 좀 무서웠어.
오빠 무서웠어?
나 잘 못하거든, 놀이기구.
아, 그럼 무서웠.
티보단 확실히 무서웠어.
이렇게 저희는 유니버셜 투어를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익스프레스권 없이 저희 입장권만으로 75,000원으로 저희가 5개의 어트랙션을 탄 걸 완전 성공을 했고요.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띵.